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. 멈추지 않는 세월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
옮겨진 게 적정 노출이라고 했어요. 또 여기서 이렇게 딱 보고 제가 딱 볼 때는 아, 요 정도가 요 정도가 내가 눈으로 딱 보여지는 정도네 라고 적정 노출은 이거야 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시면 되는데 영상이.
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